금이야 옥이야 백십오 회에서 이선주의 충격적인 행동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이선주는 옥미래를 상간녀 취급하며 그 진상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대한 반응과 상황에 대한 몇 가지 주요 포인트를 요약하겠습니다. 이선주의 행동에 대한 불만과 의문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금강산과 자신의 딸 잔디를 버리고 떠나서 다른 남자와 함께 살다가 갑자기 나타났는데 그동안 어떤 염치로 그런 행동을 한 것인지 이해가 어렵습니다. 이선주는 제니라는 딸이 아플 때만 나타나려 했습니다. 이로 인해 제니에게 골수 이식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녀는 나타나지 않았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런 행동이 이선주의 진정한 의도를 의심케 합니다. 이선주는 끝까지 잔디를 속이려고 시도했습니다. 그리고 제니가 자신의 딸임을 숨기려고 했습니다. 다행히 잔디는 우연히 가족들의 대화를 듣고 엄마에 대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십육 회 예고에서는 이선주에게 골수기증을 거부할 것이라고 선언하는 잔디의 분노가 나타납니다. 이와 함께 옥밀 역시 진실을 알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옥미래는 더 이상 이선주의 행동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하며 그녀를 잔디의 엄마로 인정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선주에 대한 반격을 시작하고 금강산과 협력하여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선주의 등장 이후 전개가 답답한 상황이었고 금강산 가족의 반응에도 의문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모든 진실이 밝혀지고 잔디가 낳아준 엄마가 아닌 길러준 금강산을 선택하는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옥미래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마음 약한 금강산을 도와주기를 기대합니다. 이야기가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